저한테는 하나의 깨달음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가족을 이루는 힘이 있지 않을까? 다들 가족을 이루고 사는데 뭔가 거기서 얻어지는 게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살겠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거를 제가 무게에서 찾았거든요. 우리가 포옹하는 그 안아봄이, 안아봄으로 인해서 이게 가능한 건데, 안아볼 때 온기를 서로 교환하기도 하지만 무게를 교환하기도 하더라고요. 이걸 처음에 어떻게 생각하게 됐냐면, 어, 저도 코로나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, 저희 아이가 일 학년이 딱 됐는데 코로나 시즌이었어요. 그래서 아이랑 같이 놀러 갈 어딘가가 필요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수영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갔더니 마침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근데 너무 물이 차가운 거예요. 지하수로만 돌아가는 수영장이어서 너무 차갑고 벌레들도 많고 막 그런 공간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저한테 의지하게 되고 저도 너무 추우니까 따뜻한 아이를 안고 차가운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내가 갑자기 이십 킬로그램 되는 무게의 아이를 안아봐라고 딱 하면 굉장히 무겁고 그 무게가 부담스러울 텐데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삼 킬로그램일 때부터 점점점 무게가 더해지는 만큼 내가 그만큼 힘이 세졌구나. 우리가 헬스장 가서 무게를 더하면서 운동을 하면서 근육을, 어, 강화시키는 것처럼 이 일상이 매일매일 안아보던 이 일상이 오히려 나를 강하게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, 책의 마지막 부분에 더 신기한 건 내게 기댄 무게만큼 힘이 난다는 거야. 너의 따뜻한 온기만큼 말이지 라는 글이 있는데